이 얘기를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 내가 지금 이 경환제로 파마를 한다는 것은, 우리는 경환제가 들어간과 동시에 이건 크리닉 펌이 되는 거예요, 사실상. 그걸 이해를 했어야지. 경환제 쓴다는 크리닉 펌이 실제로 클리닉이라는 게 뭐예요? 클리닉이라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치료해주는 뜻이잖아. 우리는 실제로 클리닉이라는 것은 실제로 치료해 가면서 펌을 하자는 뜻이 경환제가 나온 이유가 그거잖아요. 어? 이걸 가만히 생각해 봐요. 왜 이게 나왔나? 어? 근데 치료가 되느냐? 사실상 또 SS 결합이 끊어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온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또 절단시켰잖아요. 지금까지 나온 약들은. 이런 거. 건강모하고 극손상모일 때, 손상모가 아니라 극손상모일 때는 그 3액을 쓰는 거예요. MPI 바르고 3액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손상모 때는
그냥 손상모일 때는 MPI 바르고 경환이 가야 되지만, 이런 머리 건강모하고 극손상모가 있을 때, 이때서야 비로소 MPI 간 다음에 3액이 가는 거예요. 알았죠? 이해했죠? 그래서 3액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뭐였어요? 경환제 원액은 SS 결합 끊어 안 끊어?
그럼 저것도 일반펌, 열펌 다 동일하게 하면 돼요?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제 얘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그거 적지 마세요, 그거는. 잘 들어보셔봐. 여기서 극손상모가 보이면 절대적으로 일반 펌 하지 마세요. 일반 펌 하지 마세요. 열펌으로 가세요. 아, 이거는 뭐 경환제 제 아무리 만들어, 인간이 만든 것은요, 절대적으로 찌지직거려요. 다. 근데요, 한 가지 신기한 걸 본 건 뭐냐면은, 탈색모인데 MP에 바르고 3액 바르고 winding 했더니 물이 묻었을 때는 뻗어 보여요. 말리니까 컬이 걸려요. 이게 뭔 좋아인지 모르겠어요, 나는. 일반 펌인데.
아, 여기 파마약을 안
안 넣는데도.
지금 이 클리닉 한 것처럼 여기다가 마른 거뿐.
예, 예, 예. 그게 누구냐면 하남시에 있는 서유경 원장. 하남시에 있는 서유경 원장. 그분이 그렇게 해왔어요. 3액만 가지고.
아, 300만 가지고 파마를 한다?
예, 예. 3액만. 그래서 중화했어요.
아, 좋아.
예. 3액만 가지고 winding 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 좀 지난 다음에 중화했더니, 물이 묻었으면 찍 뻗어 있는데, 이제 스타일링 했다 하니 스타일링 같은 제품을 조금 딱 묻었더니 컬이 확 생기더라는 거예요. 예.
3액만.
3액만 가지고.
안 하고.
특별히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예. 탈색모 얘기해서 탈색모 내가 얘기하는 건 지금 탈색모 얘기한 거예요. 예. 근데, 예, 그 하는데, 자, 여기 잘 들어보세요.
내지로 극손상모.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 손상모가 보이면 무조건 뭐다? 열펌으로 가라는 거예요. 알았죠? 이 시스템 내에서는 3액 바르고, 연화, 여기 건강모 연화 보고. 그죠? 3액 바르고 건강모 연화 보고 헹궈. 알았죠? 건강모 연화 보고 그냥 헹구시라고. 여기 있는 약이 좀 가도 상관없어. 여기 헹굴 때. 어차피 가잖아요. 그죠? 헹굴 때. 예. 자, 그런 다음에 연화 본 다음에 저 산불에서 경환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헹구고 나서 경환을 꼭 하라. 그거 빼먹고 안 되는. 그거 빼먹었더니.
쌤 경환을 할 때도 샴푸제에서 건강모 그 손상모 부분.
예. 자, 그래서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부직포. 여러분 쓰시는 부직포. 어? 자, 하여튼 어떤 약이든지 여러분 쓰시는 약이 됐든 뭐든 다 좋다 이거야, 다 좋다 이거야. 자, 이제 winding이 했어. Winding 끝났어. 자, 부직포를 했어. 부직포를 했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부직포 해가지고. 여러분은 열을 딱 꽂더니, 저는 뭐 세팅 펌이든지 세팅 펌이든지 뭐든 뭐 좋아요. 열을 딱 꽂더니 그냥 그대로 부직포 그대로 놔둬버려요. 시간을 10분 넣어서 10분 그대로 놔둔다고요. 맞잖아요. 다 그렇게 하시잖아. 그게 아니고, 이것은 내가 뭐라 했어요? 수소결합은 아까 내가 물로써 절단시키고, 어? 건조시킴을 해서 재결합시킨다 그랬어요. 자, 보세요. 이 안에 이 winding 하는 그 여기 물이 좀 있어요, 없어요? 이 안에 물 있죠? 물 있죠? 자, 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부직포를 씌웠어요. 자, 그 다음에 열을 줬어요. 자, 보통 여기 보면은 저런 거 한 6분인가 하나요? 6분 하나요, 원장님? 저 6분이죠? 이것도 6분이고. 보통 디지털 펌은 10분 정도. 자, 보세요. 그러면 좋다 이거야. 자, 세팅을 여기 세팅 했어요. 세팅을 얘기해요. 디지털 많아요? 세팅이 많아요? 여기는. 세팅 많아요? 자, 세팅이면 보통 6분 줬어. 6분, 저거 6분이야. 자, 6분이면은 6대 4. 6대 4. 4분. 4분 후에 요걸 쫙 빼주는 거야. 어떨까?
건조돼서 수분이 날아서.
수분이 날아가죠. 이게 뜸이요. 자, 뭐예요? 물로서 절단시키고, 그죠? 건조시킴을 해서 재결합시킨다. 이게 재결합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때서부터 재결합되는 거예요. 수소결합이. 이해했어요?
네.
이걸 안 하더라는 거예요, 이거. 그럼 수소결합은 몇 분 시키는 거예요? 6분 중에.
4,
예? 2분. 저 6분 된다며, 저거.
예, 예, 예.
6분 중에서 6대 4니까 4분 동안 가다 놓고 수소결합을 끄는 상태에서, 자, 요걸 빼고서 몇 분? 2분 동안 재결합시킨다.
어,
요걸 안 했죠, 요거 안 했잖아요, 요거. 재결합 시켰어, 안 시켰어?
마지막에 싹 날려주는데요.
예? 마지막에 어떻게 한다고요?
마지막에 1, 2분 정도 이렇게 오픈시켜서 다 날려줘요.
그건 좋은 현상이에요. 좋은데 6대 4예요. 밥할 때 보세요. 밥할 때, 여러분. 밥할 때. 밥할 때 전기밥솥, 뭐 압력밥솥, 뭐 씨바 하다가 뭐 몇 분 후에 딱 나가요. 그 나간 밥하고 안 나간 밥하고, 냄비에다 밥한 밥 쫄깃해. 압력밥솥 쫄깃해.
압력.
아, 그냥 압력밥솥 왜 쫄깃해요? 그거 했으니까. 수소결합 시켜놨으니까. 이거잖아요. 이때부터요, 여기서요, 2분 동안요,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알아요? 요거 벗겨 놓으니까 여기서 윤기가 쫙 흘러요. 윤기가.